한국해양수산개발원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으로 각종 세미나, 워크숍 등 다양한 행사를 통해 교류 협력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해양경찰 미래발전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중국 어선의 불법 조업을 막고 우리 어민의 어업을 든든히 지켜주고 계십니다. 관계자 여러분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마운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휴가철에 보니까 사고가 많이 나더라고요. 아직도 어, 사망사고가 전국적으로 어, 열 명 이내긴 하지만 어, 사망사고가 일어나고 있다.
수상구조법에 보면 수상에서 조난된 사람 및 선박, 항공기, 레저 기구를 포함해서 선박 등 이렇게 지금 줄여서 쓰고 있거든요.
이런 점에서 남북 간에 적어도 사회 경제 정책에 있어서는 공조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고 어, 서로 간의 어떤 투자의 어떤 그 유인, 유인도 매우 그 크지 않겠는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해상분계선이다. 그리고 요 수로만 이용해서 요 섬들을 왔다 갔다 해라 라고 얘기를 했고요. 보시는 이 진한 선은 엔엘엘 선으로 표시된 것, 어, 선입니다.
대형 재난은 지금보다 보다 확대되고 빈번하게 발생할 것이다 라는 걸 예측 가능하게 합니다. 그래서 미래 환경 변화에 대해서 해경청이 어떤 측면에 접근할 것인가, 어떤 형태로 해서 극복을 할 것인가, 이 부분을 먼저 도출을 했고요.
해양경비 강화 기술이라고 하는 연구에 협업할 수 있도록 연구그룹을 만들고 또 연구기관도 어, 필요할 때 일회성이 아니라 중점 연구기관을 선정한다든가 공동연구기관을 선정, 위탁연구기관 선정 이런 걸 통해서 해양경비에 대해서 중점 연구기관을 육성하고 연구비도 어, 단기적으로는 오 년에 이백오십억, 이 차적으로는 십 년에 오백억 정도를 할 뿐만 아니라 현업 연구 지원으로 건당 한 매년 오억씩 지원하고 중점 연구소도 연 십억씩 지원을 통해서 이런 연구 생태계의 조성의 필요성을 냈습니다.
오늘 종합 토론은 그 첫 번째 주제에.
낚시어선은 이제 어, 허가받은 어선이어야 되고 십 톤 미만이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박안전법하고 이제 선원법이 적용되지 아니하는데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안전관리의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책임 같은 것들을 낚시관리육성법에서 이제 적용, 거기도 이제 적용해야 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과태료 부과, 해양 레저 관련 과태료 부과에 있어서 유선빛 도선법이 이제 행정안전부 소관인데 여기에 이제 부과징수권은 해경도 있고 지자체도 있고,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해수부도 돼 있고 그렇지만, 에, 낚시관리 육성법에서는 이제 해양경찰이, 어, 어떤 그 과태료 부과징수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있지 않을까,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경범죄 처벌법 같은 데에서도 이제 해양 분야의 어떤 경범죄 같은 것을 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저 가장 그 빠른 국가, 영국 같은 경우는 이백 년 전에 뭐 민간 해양구조대 구명조 협회 같은 게 만들어지고, 어, 일본의 수난구조대는 한 백 년 전에 만들어지고, 어, 이런 상황이거든요. 우리나라는 이제 굉장히 늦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백 퍼센트 정도가 민간 해양구조대에 참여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더 이 발제자께서는 이제 더 많이 참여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실질적으로 민간 해양구조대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은 이제 배를 가진 사람, 어선을 가진 사람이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가지고 이제 민간 구조단체와 협력 업무를 담당하는 그런 부분이 필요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에, 이러한 참여를 통해 해양경찰 구조 능력의 한계를 상당 부분, 상당 부분 극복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해양사고는 이렇게 많은 통항량 때문에 매년 증가하고 있고 대형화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정부와 국민은 해양사상과 안전의식이 매우 좀 결여합니다. 그렇게 해서 국가 예산이 균형적, 효율적 배분이란 명분하에 우리 해양 쪽 예산은 항상 후순위로 밀리고 있습니다. 많은 예산과 인원이 투입되면은, 어, 정부 세력만으로도 가능하겠죠. 그렇게 해서 민간 해양 구조 세력이 필요성이 대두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해양경찰에도 이걸, 어, 인식을 하시고 이천십삼 년도에 한국해양구조협회를 설립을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서해라는 곳이 어, 적습, 어, 접경 수역이라는 것이 어떤 극한의 어떤 대립적 그런 그 긴장 관계에서 어, 상호 협력적 그런 관계로 좀 상당히 뭐 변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어, 또 덧붙이자면은 지금 사실은 이제 해군과의 어떤 관계를 좀 더 어, 재검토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국립해양조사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인데 이거 해경이 가져간다. 예를 들어서 뭐 그러면 이것도 해수부의 어떤 역할 문제도 있고 미스 문제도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그 협력 관계, 협업 관계를 모니터링하고 개선하는 어떤 과학적인, 객관적인 시스템을 해서 매번 이렇게 이슈화가 되는 것들을 첫 번째 이슈화 도출을 하고요.
사회적 요구, 국가적 필요에 의해서 해양경찰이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
하는 말씀 해주시고요. 예, 낚시어선의 실제로 선장은 어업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 해경에서 어업인을 터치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좀 모순되기 때문에 이제 아마 계속해서 뺀 것 같은데, 실제로 낚시어선법에 보면은 안전 규정이나, 규정이나 이런 것은 수상레저법이나 이런 거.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물자와 캐시가 넘어가지 않으면 된다는 거고요.
오늘 장시간 이렇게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모여주신 발표자, 어, 그다음에 토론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클로징은 아니고 해경에서 따로 발표합니다만은, 어, 지정 토론 어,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까지 잘 지켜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해양경찰청과 해양수산개발이 공동 개최한 해양경찰 미래발전 세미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